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임전무퇴 반사회적 종교와의 최후의 결전. 네, 이제는 임전무퇴, 네, 싸움에 나가서 에, 되돌아보지 않고 후퇴하지 않는다라는 이 임전무퇴 정신이 지금은 필요할 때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반사회적인 종교들이 보면은 굉장히 거짓말을 잘하죠. 그래서 거짓으로 휩싸여 있는 거죠. 그래서 거짓으로 도배를 하니 많은 사람들이 인지 혼란이 오게 되고 심리 분열이 오게 되는 거죠. 그리고 각종 술책들을 쓰고 이간책이라든지 교란술이라든지 이 연막 작전들을 쓰니까 많은 사람들이 혼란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예, 공포와 세뇌를 가지고 신도들을 움직이고 이걸 가지고 어떤 짓을 할지 모르니 많은 사람들이 불안에 떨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임전무퇴 정신으로 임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늘을 팔아서 돈벌이를 하고 하늘을 팔아서 사람의 노동력이나 성이나 금전을 착취한다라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결국에는 한 사람의 심리를 착취하고 한 사람의 정신을 착취하고 그리고 그 사람의 영혼까지 착취하는 이 무시무시한 일인 것입니다. 이거 하늘이 용서하지 않죠. 그래서 하늘의 마음을 품은 사람들, 하늘의 마음이라는 것은 바로 양심입니다. 정의감입니다. 진실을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이런 하늘의 마음을 품은 사람들이 뭉쳐가지고 반드시 최후의 결전에서 승리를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늘이 반드시 지혜를 주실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많은 사람들의 진정성과 정의와 그리고 진실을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양심적인 그러한 마음이 작동하여 반드시 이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임전무퇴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우리는 임전무퇴 정신으로 전진하고 나가야 합니다. 오늘 기독 포털 뉴스에서도 이 반사회적인 종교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다뤘습니다. 제가 그 부분도 말씀을 드리고요. 또 많은 언론들이 이번 주에 여러 기사들을 내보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알게 모르게 언론 방송 기자들이 계속해서 저희들에게 힘을 실어주고 있고 함께 싸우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임전무퇴의 정신이다. 그리고 제이, 제삼의 피해자가 나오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우리가 힘을 모아가지고 반드시 최후의 결전에서 승리하겠다라는 이 의지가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역사는 그렇게 만들어져 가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공의로운 자, 공덕을 추구하는 자, 이러한 사람들이 진실과 양심 그리고 대의를 품고 나가서 싸우다 보면 반드시 승리하게 되고 역사는 그 사람들을 기억하게 될 겁니다. 그동안 메이플이라는 한 여성이 얼굴을 공개하고 언론 인터뷰를 하면서 결국에는 정명석이가 에, 결국에는 종말을 맞게 되죠. 이런 한 사람의 영웅이 우리에게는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역사는 다 그러하였습니다. 용기 있는, 그리고 대의를 품은, 진실을 품은, 양심을 품은, 하늘의 마음을 품은 그러한 의인들, 영웅들이 결국에는 최후의 결전에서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떠한 협박과 어떠한 거짓과 악행 앞에서도 용기를 잃어서는 안 된다. 이것은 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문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인류의 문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인간이 인간에게 하지 말아야 할 것은 바로 인간의 정신을 착취하고 그 사람의 성과 그 사람의 그리고 노동력, 각종 인생을 착취하는 것입니다. 종교는 그렇게 무서운 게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이 본인의 마음의 영혼의 주인이 돼가지고 나 자신을 만나고 끊임없는 깨달음 속에서 결국에는 우주의 마음을 깨우치고 하늘의 마음을 깨우치고 그러면서 하늘의 마음을 품는 것이, 그것이 종교다. 그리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고 우리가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한다라는 그러한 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 자체가 바로 종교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하늘을 우리가 두려워해야 합니다. 하늘에는 그 양심이 살아있고 하늘의 심판은 양심의 심판입니다. 겁을 주고 나에게 대들면은 그냥 저주를 내릴 것이다. 이러한 자들은 가짜 하늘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어두운 하늘을 만들어버린 이 반사회적인 종교들을 처단하기 위하여 우리 종교범죄대책협의회는 강하게 힘을 모아서 임전무퇴 정신으로 전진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